안녕하세요, 피커티비입니다. 일본이 한국에 대한 수출 제재에 자신 있어 하더니 상황이 점점 불리해지자 이제는 미국 탓으로 돌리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또한 해외에서도 연일 일본에 대한 경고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일본의 규제로 인해 삼성전자가 소재 국산화 및 수입처 다변화에 나서기 시작하자 일본에서도 긴장하는 모양새입니다. 일본은 한국에 급소를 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제재라며 칠월 사일부터 백 가지 중 세 가지 반도체 관련 소재를 먼저 제재한다고 하였는데요. 가장 큰 타격을 줄 것으로 예상했던 탑쓰리 품목들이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대체되고 있어 당황하고 있는 듯합니다. 세 가지 제한 품목 중 하나인 폴리이미드 같은 경우 일본에서 수입했던 소재와 비교가 안 될 만큼 훌륭한 접히는 유리를 세계 최초로 한국 업체 UTI가 개발하여 월 십만 개 이상 양산체제를 갖추었다고 전해졌고, 불화수소 에칭가스 같은 경우는 러시아가 공급 제한을 한 데에 이어 중국 업체 방어그룹이 이미 한국의 자사 샘플을 여러 차례 제공하여 샘플 테스트를 거쳤다고 밝히면서 한국 반도체 업체에 불화수소를 정식 공급하기로 협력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러한 한국의 발빠른 대처로 인해 일본 이탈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십칠일 일본 아사히티비에서는 일본이 형편없는 외교를 하고 있다며 단련되지 않은 외교라고 비판을 이어갔는데요. 십이일 열렸던 한일 양국 간의 실무회담을 위해 준비한 회담장을 예로 들면서 재킷도 입고 청소도 좀 해두고 의자도 좀 정리해두었으면 좋았지 않았겠냐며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또한 동양경제 온라인에서는 미국의 무관심이 최악의 사태를 초래했다며 이러한 사태를 미국 탓으로 돌리기 시작하였는데요. 칠월 십오일이 돼서야 미국 정부가 태도를 바꾸었다고 언급하면서 미국의 피해가 가시화되어 가자 한일 관계 악화가 미국의 전략적 이익에 해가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팀을 발족시키려는 움직임이 보인다고 하였습니다. 반대로 해외에서는 일본을 연일 비판하고 나섰는데요. 일본의 무역전쟁이 트럼프가 실행하고 있는 정책들과 흡사하다면서 이는 신뢰관계를 심각하게 훼손시키는 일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십육일 씨엔비씨에 출연한 DBS 수석 이코노미스트의 말에 따르면 일본과 한국 기업들이 복잡한 공급망을 구축하는 데 수년을 소비하였다라고 전하면서 신뢰가 깨지면 이러한 공급망을 재배치하는 것은 매우 어려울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해외 일각에서는 미국이 중국에 기반을 둔 기술회사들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고 있는 시점에서 한일 간의 분쟁은 중국의 국영기업이 잠재적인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다며 우려를 표시하였습니다. 이러한 한일 간의 사태로 인해 해외 언론 및 분석가, 심지어 일본 내 언론까지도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일본이 추가 보복으로 이어질지 장기화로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하기도 꼭 부탁드립니다.